신-인 이신 예수 그리스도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제목 같이 시작. 자, 한 번 더 시작. 신-인 이신 예수 그리스도. 네. 예수님께서 분명 예수님은 인간이셨죠. 인간이셨습니다. 유대 어린이의 성장 과정을 거치셨고, 또 인간이 겪는 질고와 또 고통을 겪으면서 한 인간으로 그렇게 살았습니다. 신약 성경은 예수님께서 이 공생애를 시작하신 이후에 이 예수님의 사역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우리들에게 증언해주고 있는데, 예수님의 그 공생애 사역에도 인간적인 모습이 많이 포함되어 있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읽으면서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이 세상에 오셨다는 것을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증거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대단히 중요한 겁니다. 신이신 분이, 하나님, 신적인 신이신 분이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성육신, 늘 연약한 우리의 죄 많은 또 깨어지고 부서질 수밖에 없는 질그릇 같은 존재에 보배로우신 그분이, 영원하신 그분이 당신 자신께서 친히 이렇게 가두셔서 한 뼘 인간의 몸으로 내려오셨다는 사실, 놀라운 여러분 사건이고 위대한 사건이고 신비로운 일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예수님께서 금식하신 후에 주리셨어요. 배가 고프셨어요. 또 많은 사역으로 인해서 예수님도 이 세상에서 있는 동안에 피곤하셨습니다. 늘 피곤하셨어요. 또 목이 말라서 수가성 여인에게 물을 구하였던 주님의 모습을 우리 알 수가 있고, 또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는 피와 물이 다 쏟아진 것도 예수님의 육신이 사람의 몸이었음을, 참 사람의 몸이었음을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경은 예수님을, 인간을 초월자로 묘사하지 않아요. 오히려 성경에 나타난 예수님은 참 인간의 모습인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리고 더불어서 예수님은 여러분 참 하나님이신 거예요. 한번 따라서 해볼게요. 예수님은 참 인간이시고 참 하나님이시다.
예수님을 가까이 따랐던 제자들은 예수님에게서 어떠한 인간과도 다른 면을 발견하기 시작했습니다. 인간의 범주를 넘어서는 점을 발견하게 된 것이죠. 마태복음 7장 28절 29절 말씀 우리 한번 찾아볼까요? 마태복음 7장 우리 한번 성경책을 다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마태복음은 신약의 맨 마지막에 있죠? 네. 맨 처음에 7장, 마태복음 7장 자, 28절 29절 말씀. 자, 우리 말씀은 될 수 있으면 노피피트로 찾아서 같이 읽어봤으면 좋겠어요. 자, 28절 29절 시작. 예수께서 이 말씀을 마치심에 무리들이 그의 가르치심에 놀라니 이는 그 가르치시는 것이 권위 있는 자와 같고 그들의 서기관들과 같이 아니함이로라. 네, 아멘. 제자들이 예수님에게서 본 것은 단순히 위대한 인물에게 나타나는 그러한 요소가 아니라 그들이 오랫동안 고백해왔던 하나님의 모습을 발견했습니다. 놀라운 거예요. 주님의 가르침에 대해서 놀랬습니다. 권위가 있고 그 모습에 대해서 점차 예수님이 성부 하나님 안에 있고 또 성부 하나님이 예수님 안에 있다는 것을 발견하기 시작합니다. 자, 요한복음 14장 한번 볼게요. 우리 신약성경 요한복음 14장 7절 말씀 한번 또 찾아볼까요? 자, 요한복음 14장 7절 말씀. 자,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요한복음 14장 7절 말씀 시작. 너희가 나를 알았더라면 내 아버지도 알았으리로다. 이제부터는 너희가 그를 알았고 또 보았느니라. 거기까지. 자, 성부 하나님이 주님 안에 거하시고 또 주님이 하나님 안에 성부 하나님 안에 거하시고 또 우리가 성자 하나님을 알게 되면 성자 하나님을 통로로 주님이 길이 되셨기 때문에 길과 진리요 생명이시기 때문에 주님으로 말미암아 아버지를 알게 되는 거죠. 하나님을 알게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수님을 신으로 고백하는 이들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마태복음 16장 16절 말씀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살아계신 하나님, 하나님이란 하나님. 그러니까 이 부활 사건, 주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우리가 지난주 한 주간 동안 살펴보면서 새벽에 살펴봤던 것처럼 주님께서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사건, 그 부활 사건은 제자들로 하여금 예수님이 참 하나님이다 라는 확신을 갖게 했습니다.
우리가 첫째 날 마태가, 우리 대강절 특별 새벽기도 첫째 날 마태가 왜 예수님의 탄생 기사를 기록했을까라고 그렇게 묵상했는데, 그것은 바로 예수님께서 부활하셨기 때문이다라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부활하셨기 때문에 마태는 예수님의 이 탄생 기사를 기록할 수 있었다는 것. 여러분, 매우 중요한 깨달음입니다. 주님의 부활을 통해서 제자들의 영적인 눈이 열리기 시작한 거예요. 그 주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육신으로 입고 오셨던 그 예수님, 제자들이 그렇게 스승으로 모셨던 그 예수님이 구원자이시구나, 메시아이시구나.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볼 수 있었고, 하나님이신, 참 하나님이신 예수님을 이 땅에서의 예수님의 모습을 통해서 볼 수 있었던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이 하나님이라는 고백, 여러분 이 고백은 주님의 부활 이후에 확산되기 시작했어요. 예수님이 하나님이라는 이 고백 위에, 그 고백 위에 교회가 여러분 형성되었고 기독교가 태동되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이라는 고백, 그 예수님의 신성에 대한 그 고백이 없는 기독교는 여러분 기독교가 아닙니다. 예수님의 신성에 대한 고백이 바로 기독교의 신앙의 여러분 핵심이고 기독교의 독특한 정체성을 구성하는 토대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듯 예수님은 참 하나님이실 뿐만 아니라 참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분이시다라는 사실. 여러분 주후 역사를 여러분 보면, 기독교 역사를 보면 주 325년에 니케아 공의회에서는 이 니케아 신경을 채택했는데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 아버지와 동일한 신적 본질을 가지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다라는 것을 선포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서 주후 451년에 칼케톤 회의에서, 칼케톤에서 열린 공의회에서 이 정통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과 인성이 그분의 한 인격 안에서 분리, 변화, 혼돈, 분열 없이 연합되었다라는 칼케톤 신경을 작성하게 됩니다. 결국에 예수님은 참 하나님이시자 참 사람이시다라는 사실, 그것이 성경의 가르침이다라는 사실, 그것을 참 진리라고 그렇게 규정하게 된 거예요. 교회는 많은 회의와 이런 신학적인 또 논의를 거쳐서 예수 그리스도가 참 인간이며 참 하나님이다, 그렇게 규정을 하게 된 것입니다.
자, 다시 한번 따라서 해볼까요? 예수님은 참 하나님이시고 참 인간이시다. 자, 오늘 우리가 읽었던 요한복음 11장 본문에서는 나사로가 여러분 매우 심하게 병이 들어서 이제 생명이 위독한 상황에 있었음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마리아와 마르다가 예수님께서 오시기를 청했지만 이제 여러분 11장 앞부분부터 읽어보면 그렇게 마리아와 마르다가 예수님이 오기를 청했지만 예수님께서 도착하기 전에 이 나사로가 숨을 거두고 맙니다. 예수님이 마침내 나사로의 집에 도착했을 때에 사람들은 모두 이 죽은 나사로를 애도하고 있었고 또 나사로의 몸은 이미 무덤 속에 있었습니다. 마르다가 예수님께서 이야기합니다. 21절 말씀에 마르다가 예수께 여짜오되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주님께서 이미 계셨더라면 좀 빨리 오셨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않았을 것입니다. 라고 약간 불평 섞인 말투로 뉘앙스로 주님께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잠시 후에 이제 마리아가 나와서 똑같이 이야기합니다. 자, 32절 말씀 보세요. 요한복음 11장 32절 말씀에 보면 마리아가 예수 계신 곳에 가서 배옵고 그 발 아래 엎드려 이르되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하더라. 자, 두 명의 이 자매가 마르다와 마리아가 같은 상황에서 완전히 똑같은 말을 합니다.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그런데 여러분 놀랍게도 예수님의 반응은 확연하게 달랐습니다. 마르다가 이야기했을 때 예수님은 거의 마르다와 논쟁하다시피 하십니다. 마르다의 말은 너무 늦게 오셨습니다 라는 뜻이었지만 예수님께서는 답하십니다. 내가 부활이고 내가 생명이다. 나에게 너무 늦은 때는 없다. 그런 식으로 그렇게 주님께서는 답변하세요. 25절 말씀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약간 마르다의 마음은 절망스러운 마음이었지만, 절망을 향해 가고 있었지만 예수님께서는 그 흐름을 거슬러서 약간 마르다의 그 의심을 꾸짖고 네가 못 믿겠느냐라고 약간 그런 뉘앙스로 말씀하시면서 마르다에게 희망을 줍니다. 바로 이어서 마리아를 보는데 마리아는 마르다와 똑같은 말을 했어요. 그런데 이번에는 예수님의 반응이 완전히 반대이십니다. 예수님께서 논쟁의 어투가 없으세요. 심령의 비통히 여기시고 이 마리아의 마음의 슬픔을 외면치 아니하시고 도리어 그 슬픔에 동참하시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자, 33절, 34절 말씀에 예수께서 그가 우는 것과 이제 마리아가 우는 것과 또 함께 온 유대인들이 우는 것을 보시고 심령에 비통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기사 이르시되 그를 어디에 두었느냐 이르되 주여 와서 보옵소서 하니 예수께서 눈물을 흘리시더라. 자, 슬퍼하는 마리아 곁에 서서 눈물을 터뜨리시면서 그저 나사로를 어디에 두었느냐라고 그렇게 물으실 뿐입니다. 우리는 이 예수님의 반응을 통해서 예수님의 인격과 예수님의 정체에 대한 깊은 진리를 발견하게 됩니다. 즉, 예수님은 진정으로 신이면서 또한 동시에 완전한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단지 인간으로 가장한 신도 아니고 그저 신성한 풍모를 지닌 그러한 인간도 아니라 신인인 것입니다. 처음 마르다와의 모습, 또 그 다음 마리아와의 만남, 예수님이 신이며 동시에 인간이심을 우리에게 보여준 사건입니다. 자, 묵상해보면 마르다와의 만남에서 예수님께서 말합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이것은 무슨 이야기예요? 나는 부활이다. 예수님의 신성을 주장하는 거죠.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오직 신만이 생명을 주고 가져갈 수 있다. 예수님이 단지 나는 나사로를 살릴 수 있다, 나는 신적인 능력을 사용할 수 있다라고 그렇게 말하지 않으셨어요. 예수님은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내가 모든 것에 생명을 주고 모든 것이 살아있게끔 하는 능력이다 라는 것이죠. 주님 당신.
왜? 참 하나님이셨기 때문에. 예수님은 죽은 나사로의 집에서만 여러분 이러한 주장을 한 게 아니라 예수님은 복음서 전체에 걸쳐서 자신의 신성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요한복음 20장 28절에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기사가 있죠. 의심 많은 도마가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서 주님의 목자국을 만져보고는 내가 믿을 수 없습니다. 주님의 옆구리와 주님의 손자국, 목자국 난 손을 만져보지 않고는 내가 믿을 수 없습니다라는 그 도마의 그 말 앞에 주님께서 나타나셔서 다시금 도마에게 만져봐라 라고 하셨죠. 그 순간 도마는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이시니이다 라고 그의 도마의 영적인 눈이 열리고 부활하신 주님을 보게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여러분, 예수님은 그런 도마의 고백을 듣고서 도마, 너의 생각이 틀렸다거나 또 네가 그렇게 틀렸다거나 하지 않으시고 옳은 고백으로 받아들이십니다. 즉 예수님도 자신이 하나님이시고 주라는 사실을 인식하고 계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내가 곧 신이며 너를 찾고자 내가 왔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세상에 여러분, 예수님이 세상의 지혜를 보충해주는 한낱 또 다른 종교적인 스승으로 봐서는 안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이 신이신 것이 옳다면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는 길이 무엇인지를 찾을 수 있는 길은 오직 예수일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수님이 나는 신이다라고 주장하는 것에 대해서 틀린 것인지 옳은 것인지를 떠나서 여러분, 성경은 또 역사는 수많은 예수를 만난 이들이, 수많은 예수님을 만난 이들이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고 그가 부활이고 그가 생명이다라고 고백했다는 것, 여러분 그것만큼은 잊지 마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예수와 마르다의 만남에서 우리는 주님의 신성을 보게 되는 거예요. 주님은 신이신 분이셨어요. 자, 이어서 그 바로 다음 순간에 예수님은 이 마리아의 슬픔의 무게에 울음을 터뜨립니다. 정말 신이라면 그렇게 감정을 드러내지 않으리라 생각하지만 예수님은 그렇게 하십니다.
35절에 예수께서 눈물을 흘리시더라. 자, 여기서 우리는 신성을 지니신 신이신 분이 인간의 나약함과 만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분의 사랑이 그를 끌어내려서 눈물을 흘리게 하는 하나님의 사랑이, 신성을 지니신 하늘이신 하나님이신 그분이 당신 자신을 끌어내려서 눈물을 흘리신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마리아에게 그렇게 반응하셨어요. 왜 그렇습니까? 또한 주님은 완전한 인간이시기 때문에 인간의 감정과 우리와 같은 인성을 지니신 분이시기에 죽음 앞에서 사랑하는 오라비를 잃은 그 슬픔을 공감하시는 것이죠. 따라서 우리가 예수님에게서 여러분 보게 되는 것은 50%가 인간이고 50%가 신인 존재도 아니고 20%는 뭐 신이시고 80%는 인간이시고 그러한 존재도 아니라 예수님은 신이시고 동시에 절대적으로 완전한 인간이시기도 한 분이라는 사실입니다. 다른 어떠한 종교는 이것에 동의하지 않습니다. 초월적인 창조자, 생명의 주관자가 죽음의 공포를 느끼고 또 연약하고 또 제한된 인간이 되셨다는 것. 여러분, 기독교 이외의 다른 어떠한 종교도 이것을 믿지 않습니다. 여러분은 예수님이 신인임을 믿습니까? 믿으십니까? 할렐루야. 예수님이 마르다에게 보이는 이 반응을 우리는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어요. 진리의 사역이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그때 마르다에게는 가장 필요한 것이었어요. 예수님은 진리로서 마르다를 붙들고 있었던 거예요. 내 말을 들어. 응? 절망하지 마라. 내가 여기에 있다. 내가 곧 부활이고 생명이다. 그는 주님은 신이었기 때문에 마르다에게 별을 가리키기에 충분히 높은 곳에 계신 분이셨습니다. 그러한 다음에 마리아를 대하는 예수님은, 그 예수님의 사역은 눈물의 사역이다라고 그렇게 부를 수 있을 거예요. 왜? 이것이 그때 마리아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었어요. 눈물. 예수님이 인간이었기 때문에 진정성을 가지고 진실됨으로 이 마리아의 슬픔 속으로 들어가서 그저 마리아와 함께 눈물을 흘릴 만큼 충분히 낮은 곳에 계신 분이셨다는 것입니다.
이렇듯 누구냐에 따라서 진리의 사역과 눈물의 사역이 모두 필요한 것이고, 진리가 더 필요할 때가 있고 어떤 때는 그저 함께 울어주는 것이 더 필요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슬픔에 빠져 있을 때에 그저 진리를 들이대는 것이 여러분, 그것이 결코 옳지 않을 때도 있다는 거예요. 모든 사람들이 힘듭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진리를 들이대는 것, 그것이 옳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반대로 진리는 말하지 않고 그저 함께 울기만 하는 것도 옳지 않을 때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들은 참 부족합니다. 우리들은 동정심이 필요할 때 오히려 들이대는 경향을 가진 사람들도 있고 또 그 반대의 사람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는 부드러워야 할 때 강하거나 강해야 할 때 부드러운 적이 없으십니다. 그분은 때와 성향과 환경과 상황과 예수님께서는 눈물을 흘리며 다가오시는 진리 그 자체이시다는 거예요. 그는 육신을 가지고 나타난 신이신 분이십니다. 여러분, 그 예수 그리스도에게 우리가 압도적인 정말 아름다움을 부여하는 것, 그것이 바로 여러분 역설, 신이며 동시에 인간이라는 사실, 놀라운 사실입니다. 그는 사자이며 양이십니다. 그는 부드럽지만 약하지 않고 강하지만 가혹하지 않으신 분이십니다. 겸손하지만 조금도 자신감이 부족하지 않으신 분, 거룩하신 분이시지만 친근하신 분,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실. 할렐루야. 오늘 말씀을 정리해보면 예수님은 인간이 되신 하나님이시다. 신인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여러분 믿으십니까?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그 주님 오심을 기다리는 대강절, 이제 두 번째 주를 우리가 맞이했어요. 우리 초도 두 개를 이제 켰습니다. 네. 우리를 구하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주님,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죄의 현존과 죄의 권세와 죄에 대한 정죄와 죄의 삭신 사망으로부터 우리를 자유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신 주님, 그 신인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여러분 만나고 그분이 이 땅에 오신 의미를 깊이 여러분 만나는 그러한 대강절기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믿음으로 주님 바라보십시오. 오직 믿음으로 그분을 받아들이십시오.
오직 그분 앞에서, 하나님이신 주님 앞에서 우리가 두 손 들고 항복하는 것 외에는 아무런 길이 없습니다. 예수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십니다. 할렐루야. 그분께 무릎으로 그분의 말씀 앞에, 그분의 능력 앞에 무릎으로 순종하며 나아가는 여러분과 저희 믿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대강절 이제 2주차를 시작하는데 또 한 주간 우리가 특별 새벽 기도로 함께 나아갈 것입니다. 대강절 기간에는 우리가 예수님에게, 예수 그리스도에게 초점을 맞춰서 주님을 묵상하고 주님으로 호흡하고 주님으로 살아가는 절기입니다. 예수님, 여러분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성경에 기록한 예수 그리스도, 주님을 여러분 대강절 2주차 우리가 함께 묵상하면서 더욱더 깊이 알아가는 시간들 됐으면 좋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우리 찬양하겠습니다.
당신은 시간을 뚫고 이 땅 가운데 오셨네. 우리 없는 하늘 원치 않아 우리 삶에 오셨네. 자신의 편안 버리고 우리에게 평안 주셨네. 가장 낮은 자의 모습으로 우리 삶에 오셨네. 하나님 우리와, 하나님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네. 꿈 없는 우리에게 그 나라 보여주시네. 연약한 자들의 친구가 되어주시고 꿈 없는 우리의 인생을 위해 하나님 우리와.